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요즘 인기를 달리고 있는 진해성 씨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진해성 씨는 미스터 트롯 탑세븐에 도전해서 진선미 하는 미에 당선된 그런 가수죠. 거기에 만족하지 않고 현역가왕에 도전해서 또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도전 정신이 굉장히 강하고 자존심과 의욕이 아주 강한 그런 사람이죠. 진해성 씨는 칠월 이십오일 날 울산 콘서트를 마치고 성황리에 마치고 팬 미팅을 했습니다. 아, 이날 그 팬 미팅에는 날씨가 이렇게 굉장히 더운데도 불구하고 팬들과 눈을 맞추고 그 따뜻한 인사로서 세심하게 소통을 하고 그럼으로써 팬들이 더욱더 감동을 받았습니다. 진해성 씨는 현역 가왕 나갈라, 미스터 트롯 공연 나갈라, 초호화 크루즈 공연이 잡혀 있어요. 크루즈 선상 공연은 더 트롯쇼에서 진행을 하는데 미스터 트롯 진 안성훈 씨와 함께 공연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 바다 위에서 초호화 크루즈 위에서 멋진 공연을 선보일 것입니다. 이번 선상의 그 공연은 특별한 콘서트로서 팬미팅을 하면서 여러분에게 색다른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진해성 씨는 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미스터 트롯에서 심사위원이 하위권으로 밀어내도 팬들이 투표를 해서 상위로 올려놓은 그런 가수예요. 그 정도로 팬이 많습니다. 여러 차례 진해성 씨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만은 어, 지난번에 십여일 전에 또 진해성 씨 사주를 보고 운세가 좋다고 말씀드린 적도 있어요. 진해성 씨는 운세도 좋고 어, 인기도 좋고 지금 아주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선상 크루즈 공연에서 여러분 만나 뵙고 팬미팅도 즐겁게 하시길 바랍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 오늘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